안녕하세요, 도기의 글러브입니다. 이번에 작업할 글러브는 BMC 럭셔리라인 퀄리티, 퀄리티스타트 레드라벨이 적용된 변형 아이웹 내야수용 글러브입니다. 요거는 매장을 방문해주신 고객님이 선택해주신 제품인데요. 네모난 파란 라벨과 이 색깔 라벨과 이렇게 비교해보시면서 선택을 해주셨고요. 들어보시고 무척 가볍다고 말씀하셨던 그 글러브입니다. 입수부는 음, 좀 참, 구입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게 거의 기본 사이즈입니다. 제가 보통 엠엘 정도의 배팅 장갑을 쓰는데 딱 맞는 정도니까 엠엘 정도, 그러니까 크게 나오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손이 작으신 분들 굳이 줄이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고, 조금 손이 크신 분들은 조금 넉넉히 작업을 해야 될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작업이 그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전반적으로 노란 컬러에 탄색 끈피가 적용되었는데, 끈피 자체도 저희가 따로 판매하는 끈피이기도 해서 많이 보이는데 두툼하면서 질기고 괜찮습니다. 가격으로만 봤을 때 상당히 가벼운 무게감과 사용감, 뭐 사용했을 때 좋은 느낌점, 뭐 이런, 이런 게 좋기 때문에 아마 쓰시기 괜찮으실 것 같고요. 웹은 이렇게 아이웹에 밑에 V가 하나 더 들어가 있는 웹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요거 스타 길들이기로 작업을 할 예정이고요. 요거 작업하면서 영상 좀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 음, 모양은 이렇게 잡고 만져주고 있습니다. 아주 하드한 글러브도 아니고 그렇다고 아주 부드러운 글러브도 아니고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만져주면은 금방 쓸 수 있는 정도가 되고요. 요즘 같은 따뜻한 날씨에는, 아, 사월에 벌써 이렇게 따뜻하다는 표현을 써야 되는지 맞는지 모르겠는데 상당히 따뜻한 날씨에는 끼고서 몇 번 캐치볼 한번 해보시면 손에서 열도 나고 글러브 자체 햇빛에 열도 받고 하다 보면 약간 따뜻해지면서 금방 부드러워집니다. 글러브가. 그래서 간혹 글러브를 트렁크나 차 안에다 넣어놨다가 만져주면 금방 길들이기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그런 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글러브가 전반적으로 컴파운드가 살짝 녹고 글러브 자체에 약간 열이 가해지면 어느 정도 힘이 풀려서 부드러워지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만져주면 금방 부드러워지는 걸 보실 수 있을 텐데 지금 딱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업이 됐고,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캐치볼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저희 매장에는 지금 에어컨을 어저께부터 켜기 시작했는데 저도 계속 이제 앉아있지 않고 계속 움직이다 보니까 덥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뭐 밖에보다야 따뜻하게, 아니 시원하겠지만 그래도 덥습니다. 날씨가 확실히. 그래서 어저께 매장에, 그러니까 이 글러브 사러 어저께 오셨던 고객님께서도 올해 에어컨 킨 데는 여기가 처음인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좀 더위를 많이 타서 그런지 좀 더워서 좀, 좀 시원하게 작업을 하고 있는데, 좀 요렇게 작업이 됐고요. 네, 이렇게 하면 잘 잡힙니다. 항상 글러브 길들이기의 마무리는 본인 손에 맞추는 거라고 말씀드렸다시피 이 상태에서 이제 물론 잘 움직이긴 하지만 캐치볼 좀 하시면서 공도 좀 받고 하시면 금방 손에 잘 맞는 그런 글러브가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워낙 가볍고 핸들링이 좋은 제품이기 때문에 몇 번 써보시면은 느낌 아실 것 같습니다. 요거 끈 묶고 좀만 더 만져서 마무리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이 마무리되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노란 컬러에 손등은 빨간 라벨이 적용되어 있고요. 웹은 아이웹에 V가 추가로 들어가 있는 변형 아이웹 전반적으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하나로 착수했을 때 이렇게 움직이고 있고요. 요거는 이제 제가 기본적인 스탠다드로 작업을 한 거고, 고객님께서 손이 조금 작으시다면 말씀드린 대로 둘 하나하나로 착수하시면 더 부드럽게 쓸 수는 있습니다. 아무래도 펠트의 힘 전달이 훨씬 더 수월하기 때문에 많이 벌어지고 오므려지고, 그래서 그거는 이제 캐치볼 하시면서 손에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원래는 내야기 때문에 하나하나 쓰는 게 좀 더 낫긴 합니다. 그렇지만 요즘에는 뭐 둘 하나하나 하나하나 하나 뭐 크게 의미를 두지 않기 때문에 껴보시고 손에 맞춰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도 뭐 이렇게 살짝만 움직여도 공은 잘 잡히고요. 처음부터 막 이렇게 움켜쥐려고 하시지 마시고 살짝살짝 움직여도 공은 잘 잡히기 때문에 살짝살짝 움직이면서 공을 잡으시고, 특수한 경우에 뭐 제구가 안, 포구가 안 되는 이상한 공이 날라오거나 그럴 때만 좀 힘줘서 잡으시면서 쓰시면 좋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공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음, 보시는 것처럼 공 잡는 거는 뭐 기본적으로 그냥 잘 잡히고요. 포구음도 좋고 무게감도 가벼워서 핸들링하기도 좋은 그런 글러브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BMC 럭셔리라인 퀄리티스타트 레드라벨이 적용된 변형 아이웹 QT-A 공사 번 길들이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